안녕하세요. 하늘보입니다. 오늘은 등록품 천비소의 운명이란 제목으로 준비해 봤는데요. 어, 저 천비소가 이천십일 년도에 등록되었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좀 원체 꽃이 좋고 하니까 좀 뜰만 하니까 또 다른 천비소가 나타나 가지고 그 천비소한테 눌려서 지금 크게 뜨지 못하고 잠시 숨고르게 하고 있는 상태의 천비소입니다. 그 기막힌 사연 어, 조자리 가서 한번 해보기로 하고요. 지난번에 이제 복습 비슷하게 됐는데요. 어, 지난번에 이 저기 춘한란, 대단한 춘한란 드디어 분주를 했고요. 어, 분주를 해서 요 친구들하고 저 다섯 개 가지고 하려니까 좀 그래서 또 제 것도 나왔던 친구 또 나오고 처음 나오는 친구 있고 급히 서둘러서 준비를 하게 됐어요. 내일 좀 다른 날보다 좀 일찍 어디를 가야 돼 가지고 어, 지금 밤 열두 시 반인데 지금 준비하고 또 영상 편집하고 뭐 어쩌고 하다 보면 또 오늘도 또 두 시 될 것 같은데, 어, 참 쉽지는 않네요. 가보겠습니다. 어, 일 번은 입변산반, 어, 소멸되고 끝으로 살짝 남는 잎이 상당히 좋은 입변산반입니다. 어, 나올 때는 잘 나올 거리요. 끝에 살짝 남아있죠. 입변산반 맞고요. 어, 끝에 산반 보이시나요? 어, 희미하지만 산반이 있는 거고요. 나올 때는 좀 더 훨씬 환하게 잘 나왔다가 소멸되고 저렇게 남는 걸 겁니다. 잎이 좋아요. 어, 요 일 번 입변 산반은 사만 원 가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 번은 태극선인데요. 어, 얼마 전에 그 어느 어르신께서 태극선 종자목 좀 구하신다고 문자를 주셨더라고요. 어, 그래서 또 마침 찾아보니까 태극선이 있긴 있었어요. 근데 뿌리가 좀 안 좋을 것 같아서 쏟아봤죠. 쏟아봤더니, 어, 요 신화도 두 개 붙었죠. 음, 여기까지는 뿌리가 괜찮아요. 요 두 촉하고 요쪽까지는 뿌리가 괜찮고 저쪽 뒤쪽은 뭐 잎도 누래지지만 저기는 뿌리가 별로 안 좋고요. 어, 그래도 이거 내년에 꽃은 볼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게 사진을 보-, 찍어서 보내드리면서, 어, 오만 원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랬더니 어르신이, 어, 마땅찮으신가 봐요. 삼만 원짜리는 없느냐고 문자를 주셨는데 분주를 하면 되긴 되는데 지금 마땅찮다고 이렇게 문자를 드렸거든요. 아, 그리고 나서 한참 지난 뒤에 문득 생각이 났는데 이걸 그냥 삼만 원에 드릴 걸 그랬나 그런 생각을 했는데, 음, 마음적으로는 그냥 드리고도 싶었는데, 아, 그렇게 계속 그렇게 할 수가 없어서 그냥 아픈 마음 달래면서 지금까지 왔고요. 마침 이 자리가 있어서, 음, 그분께 문자 드렸던 것처럼 이 국민난초 태극선 오만 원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삼 번은 중투, 입엽성의 세엽의 중투입니다. 어, 여기는 색감이 좋죠. 음, 색감이 좋고 그냥 무난한 중투, 빳빳하니 까닥지 중투로 보시면 되겠어요. 세 촉, 까닥지 중투 세 촉. 어, 요거는 칠만 원 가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사 번은 팻말에 두화로 돼 있었어요. 팻말에 두화인데 저게 원래 뒤에 또 네 촉이 더 있었어요. 근데 뿌리가 나빠가지고 저 뿌리 세모로 해놨었죠. 뒤에 거는 나쁘고, 어, 요 한 촉에 요 신화 달린 요거는 뿌리 좋아요. 뿌리 좋아서, 어, 하는데 뭐 두화 뭐 그렇잖아요. 근데 이 신화가 약간 그 서성이 느껴져요. 그리고 이제 대체적으로 두화 하면은 색 관리 잘 안 하시잖아요. 그리고 꽃잎이 원체 두꺼우니까 색도 잘 내기 어렵고요. 그래서 그런데 이 친구는 색 관리 한번 해볼 필요가 있지 않나 제가 나름대로 그렇게 생각하는 두화예요. 어, 뿌리 나쁜 뒤에 네 촉은 따로 떼어서 두 촉은 아주 뿌리가 아주 없어요. 그거는 노지 재배장에 거기다가 갔을 것 같고요. 두 촉은 또 우리 형님이 또 잘 애지중지 기르고 계실 거고, 요 친구는 뿌리 좋고, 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반 두화라면은 좀 비쌌던 게 저기 할 수 없는데 나름대로 기대가 되는 두화예요. 그래서 요 두화는 십만 원 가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오 번은 단엽서반. 가끔 등장하는 친구예요. 공부거리 없을 때 가끔 등장하는 친구인데, 음, 이게 제가 확실히 확인했던 단엽서반이거든요. 근데 지금 다 죽어가다가 겨우 살아나가지고, 어, 이제 좀 제대로 탄력 받을 것 같은데, 음, 탄력 받으면 아마 서반도 나올 거요. 소멸성이긴 해요. 소멸성이긴 한데, 어, 나름대로 굉장히 아끼는 단엽 서반입니다. 단엽 서반. 요거는, 어, 지난번에도 가격 문의를 했었고요. 요거는 솔직히 좀 안 팔렸으면 하는, 어, 그런 건데 또 혹시 모르니까 임자 있으면 또, 또 임자는 정해져 있더라고요. 아무리 놓고 싶지 않아도 보내야 될 친구들이 있고, 음, 또 어떤 친구들은 하, 그렇게 좀 저건 보내고 싶은데도 안 팔리는 친구들도 있어요. 음, 어쨌든 요 친구, 어, 서반까지 해서 제대로 물건 나온 물건을 만들어서 소개시켜 드리는 게 정석인데, 정답인데, 또 이렇게 또, 어, 빈자리 채워보는 겁니다. 어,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요 단엽서반 착한 예우로 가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육, 칠, 팔 번은 춘한란입니다. 옥천에서 산치하셔서 기르셨다는 춘한란. 꼭 완전히 그 보세란이죠. 보세란. 동양란 중에서도 이런 거 없고 어, 차라리 그 신비디움 서양란 같은 느낌이 드는, 들 정도로 아주 자기 좋은데요. 어, 좋은 꽃이 피고 향이 좋고, 근데 이제 춘란하시는 분들이 또 이렇게 등치 큰 친구들 가지고 있으려면 좀 등한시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아주 뒤쪽 구석에 넣어서 제대로, 지난번에 보여드렸듯이 뭐 뿌리도 뭐 제대로 관리 안 돼가지고 그랬었고, 어, 요거를 분주를 했죠. 분주를 했어요. 어, 그런데 이제 벌브가 좀 붙여서 뛰기도 그렇고 벌브도 물른 것도 많고 그래가지고 결국은 육 번 춘한란은 두 촉으로 떨어졌습니다. 두 촉으로 떨어졌어요. 두 촉으로 떨어졌고, 보시다시피 작은 대단하고, 어, 하여간 저 친구는 뭐 한란도 아니고요, 춘란도 아니고요, 양란도 아니고요, 동양란도 아닙니다. 아마 춘란과 한란이 교배돼서 여기저기서 나는 그런 춘한란. 이거 처음 만나시는 분들은 꼭 단엽처럼 그렇게 오인을 해가지고 대단한 물건 했다고 그러시거든요. 그러나 이제 이게 세력을 받으면 이렇게까지 크는 겁니다. 어, 어쨌든 육 번 춘한란 요거는 삼만 원이고요. 어, 그리고 이제 칠 번은 네 촉이에요. 음, 네 촉인데 작은 조금 작죠. 작은 조금 작고, 어, 근데 어떻게 보면 요게 또 아담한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네 촉이니까 이건 내년에 잘하면 꽃 볼 수도 있을 것 같고. 음, 칠 번 춘한란 요거는 오만 원이고요. 어, 팔 번 춘한란 요건 세 촉인데 대단해요, 대단해요. 어, 그래서 칠 번 네 촉보다도 오히려 이걸 가격이 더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뭐 여러분들한테 뭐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들어서 춘한란 사랑해 주십사는 마음으로, 어, 요 춘한란 팔 번도 오만 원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구 번은 은혜소입니다. 은혜소. 어, 요거는 이천십사 년도에 명명된 거예요. 어, 뭐 화형이 이게 잘 나와서 나중에는 거의 이제 장완판처럼 그렇게, 어, 고정이 된다고 하시거든요. 음, 등록 당시 사진 보면은 아, 화형 좋네 뭐 그런 정도 느낌이신데, 저기 저 사진 보시면 어, 은혜소가 저렇게 좋았어 하는 그런 느낌이 드는, 음, 그냥 예사 소심보다는 훨씬 좋은 명품 소심입니다. 어, 주-, 명품이니까 또 등록이 되고, 어, 수상 경력도 있고 그러는 거죠. 이천십사 년도에 등록된 화형소심 은혜소, 어, 요거는 십삼만 원 가겠습니다. 이제 그리고 십 번은 오늘의 주인공 천비소입니다. 이 천비소가 등록이 되고, 어, 요즘에 그 여기저기 장터에서 뜨는, 장터에 많이 나오는 천비소, 중투와 소심, 뭐 중투복색 소심, 뭐 그래가지고 아주 대단한 뭐 입에 뭐 무늬도 있고 뭐 그러는 거죠. 어, 그 천비소 때문에 이 등록품 천비소가, 어, 전혀 빛을 보지 못하고 있는 거죠.
음, 이것도 등록 당시도 뭐 원래 뭐 화형 좋은 소심인데, 어, 저 사진 한번 보셔요. 대단하잖아요. 어, 근데 이제 중투화 소심 화형이 원체 좋고, 어, 색감이 좋으니까 저거에 눌려가지고 천비소 깨갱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근데 이 천비소 그냥 이렇게 사양될 소심이 아닌 것 같아요. 등록은 이천십일 년도에 됐지만, 어, 아무나 누구나 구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고, 음, 희소성도 있고, 어, 어쨌든 천비소 때문에, 어, 요렇게 가려져 있는 요, 어, 등록품 천비소. 어, 지난번에 이십 회 인사를 드렸는데 여러분들의 선택을 받지 못했어요. 음, 그렇지만 정말 명품 소심으로 보여지거든요. 어, 다시 한번 이 천비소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은 열여덟만 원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밤이 늦으니까 혀가 꼬여, 자꾸 꼬여요. 어, 촬영하기 점점 더 힘드네요. 어, 어쨌든 오늘도 이렇게 모두 모두 질러나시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